홍기확입니다.
네, 이번 추석 연휴 명절을 맞아서 서귀포시는 어떤 대책을 마련하고 있죠?
예, 서귀포시는 추석 연휴 기간 십팔 일 토요일부터 이십이 일 수요일까지 관광유관 기관이랑 도랑 또 뭐 제주 올레 사무국이랑 같이 해서 추석 연휴 관광 종합 상황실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관광 불편함이 없어야 되고 무엇보다도 코로나 십구 상황에서 또 사 단계 아니겠습니까? 또 안전하고 분산된 관광을 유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친절히 안내도 해드리고 불편이 있으면 바로바로 해결하고자 관광 상황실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숙소가 지금 예약이 만 원인데요.
예.
만실이라고 예약을 안 받아주고 있는 그 오 성급 호텔들 비롯해서 어, 잘 나간 호텔들은 방이 없다 그러거든요.
예, 예. 우선 사 성급, 오 성급 호텔들은 예약률이 거의 만실인 걸로 저희가 파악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뭐 삼 성급이든 사 성급이든 어, 숙박시설이 오 성급이 다 차게 되면은 다른 숙박시설로 이제 예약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도 전체적으로는 아직까지는 뭐 내려오시는 분들이 숙박시설이 없어가지고 하지는 않는 걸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급 호텔들이 만실인 이유는 객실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죠?
예, 코로나 사 단계로 지금 객실 기준이 전체 객실의 삼분의 이만, 그러니까 육십육 점 육 퍼센트 정도만 지금 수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객실이 있어도 저희 제한 조치로 인해서 밀집도를 이제 제한하고자 삼분의 이만 받고 있어서 좀, 어, 오 성급 호텔들은 많이 다 차 있는 걸로 이제 생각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제 저녁에도 전화를 했더니 만실이라고 태풍인데도 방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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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잘 나가는 호텔들은 방이 없고, 어, 여름 지났는데 지금 명절이라서 그런지 성수기라고 또 가격을 올리고 있거든요. 일부 업체는.
아, 그 성수기 가격을 올리는 부분은 저희가 어, 따로 파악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객실 단가는 뭐 사적인 영역이고 그쪽에서도 다 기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성수기 아니면은 또 뭐 주말, 주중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뭐 자체적으로 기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제주도의 고질적인 문제점인 관광지 불친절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나요?
우선은 친절과 불친절의 차이가 사실 기본적인 개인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받아들이는 사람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제주도가 계속 나아지고 있다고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적인 영역이긴 하지만 다 호텔이나 아니면 관광 사업장 등들도 자구적인 노력으로 많이 개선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서귀포가 국민 관광지인데 그 시민들이 관광객들로부터 이제 이윤 창출이 되는 부분도 있는데 사적인 영역이라고만 불친절을 시민운동 차원에서 깎아내리긴 뭐하잖아요.
어, 기본적으로 관광 사업장이나 아니면은 어, 시민들이나 그 친절에 대한 어떤 기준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족도가요?
예, 아니 본인들이 친절을 해야겠다, 뭘 환대를 해야겠다. 근데 뭐 오시는 분들도 관광객도 마찬가지죠. 관광객들도 점점 기준이 이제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일시적인 미스매치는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전반적으로 고객과 뭐 이렇게 응대자 그런 부분에서는 계속 나아지고 있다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광객들이 눈높이에서 봤을 때는 서귀포가 불친절하다는 이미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일부에서는. 그 부분에서는 개선의 여지가 있을까요?
예, 우선 아, 일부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고는 생각하는데요. 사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의 기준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도 많습니다. 저희도 관광객들이나 뭐 이렇게 전화가 많이 오는데요. 아, 어떤 경우에는 아, 요 정도도 굉장히 불편하시구나 그런 경우를 좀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물론 뭐 많지는 않고요. 다만 그런 전화들이 사실 많이 줄어들고는 있습니다.
아,
대부분은 다 어느 정도는 그 수용 범위 내에 있는 그런 친절을 펼치고 있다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귀포의 불친절은 많이 줄어들고 좋아지고 있다는 판단이시군요.
아, 우선은 저희가 이제 뭐 직접 가서 만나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추석 연휴나 아니면은 또 이슈가 있거나 점검 아니면은 뭐 마스크 배부 아니면은 뭐 재난지원금 같은 경우를 하다 보면은 아무리 뭐 힘들어도 그래도 어, 언젠가 좋아지겠지 하면서 이렇게 친절은 놓치지 않고 있다는 그런 느낌은 받고 있습니다.
서귀포는 코로나십구로 가장 많은 특혜를 받는 도시 중에 하나라고 여겨지는데요.
예,
실제로 우리나라 관광객들이 외국으로 못 나가면서 서귀포를 많이 찾고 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일부 업종의 경우는 호황인데요.
예,
특히 스킨 스쿠버 다이버 업체들은 지금 수백 곳이 지금 계속해서 들어서고 영업이 잘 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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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업체들, 골프장도 도민들한테는 조금 가격도 올리고 예약도 잘 안 이루어진다는 얘기도 있고요.
예, 예.
전반적으로 코로나 특수는 맞나요?
우선 코로나 특수라고 볼 수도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아, 코로나 십구로 바뀐 트렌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뭐 아시다시피 다 어려운 전세 버스는 단체 관광이 급감하고 또 갈 수도 없는 상황이고, 렌터카 같은 경우는 또 호황인 경우가 개별 관광객이 그만큼 상대적으로 늘어가니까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골프 같은 경우에도 또 말씀하셨다시피 해외여행 대체지로 하다 보니까 해외여행에 이제 어느 정도 일부 수요는 골프 어, 여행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게 이제 제주도에서 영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이런 코로나 십구로 바뀐 트렌드가 어떻게 변하고 아니면 이게 유지될지 또 어떻게 또 새로운 트렌드가 다시 나올지는 저희도 이제 예측을 계속 하고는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이제 관광 사업장의 부침은 어느 정도는 우리가 전에도 예상했었고 지금 앞으로도 어느 정도는 계속 유지될 거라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주로 관광 여행 오는 관광객들이 엠지세대 이십, 삼십 대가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어, 개별 여행, 렌터카 여행, 단체 여행이 아니고 그렇게 많이 오고 있는 실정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월정리라든지 애월로 가고 서귀포시로는 절반도 안 오거든요. 그건 위기 아닌가요?
기본적으로 서귀포시에 이제 어느 정도 수용이 되느냐 저희도 설문조사를 한 이 년 정도 해보면요. 삼 일을 하면은 한 일 점 이에서 사 일 정도 오고 있고요. 이것도 좀 많이 개선이 된 부분이죠. 그리고 그 엠지 세대는 어, 버스 이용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서귀포도 부담 없이 일 박을 하든지 일 점 오 일을 체류하든지 하면서 하고 있고요. 월정리 그런 카페 가는 분들은 사실 대중교통이 그렇게 예, 그쪽까지는 많이 안 가기 때문에 렌터카 수요가 많고요. 반면에 서귀포는 버스 이용객이나 장기 체류 여행객, 뭐 이렇게 한 달 살기나 아니면은 재택근무를 제주도에서 하거나 아니면 칠 박 이상 아니면은 한 뭐 여유롭게 한 삼 개월을 한번 살아보겠다 그런 수요가 많아가지고 유동인구는 그래도 어, 제주시 월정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예전보다는 많이 늘었고, 그거는 제주관광공사 실시간 관광지 분석 시스템으로 저희가 어, 누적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서귀포로 오는 손님들은 한 달 살기라든지 장기 체류가 많다는 추세고요.
예, 예, 맞습니다.
애월이나 월정리에서는 거기만 있다가 거기서 다 놀고 며칠이건 쓰다가 다시 비행기 타고 가버리고 많이 동선이 겹치거나 긴 거리를 이동하지 않고 있거든요.
예, 예.
서귀포까지 굳이 안 오고 있다는 거죠.
예, 예.
인정하시죠?
아, 그거는 제주관광공사에서 분석한 자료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클러스터라고 이제 처음 작년에 개념이 나왔습니다. 아, 이제는 클러스터 위주로 권역별로 마- 말씀하셨다시피 한 곳에 체류하면서 그렇게 하는데, 이렇게 클러스터 형성된 게 아까 전에 말했던 애월, 뭐 한담, 월정이나 아니면 서귀포 시내권, 아니면은 표선, 중문, 성산, 그리고 뭐 김녕 그쪽 부분, 아니면 서귀포, 아, 제주시 원도심, 이렇게 다 클러스터들이 형성돼서 이 클러스터 안에서 거의 칠십 퍼센트가 소비가 되고 왼쪽 오른쪽으로는 잘 안 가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클러스터를 하나를 더 창출하기는 사실 어려운 부분이고요. 그 클러스터 안에서 전체 파이를 키우는 방향으로 해서 저희가 원도심의 체류 시간을 늘릴 수 있도록 어, 하영올레라고 해서 도심 속 올레길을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마을 체류 관광을 위해 가지고 웰니스 마을 투어라 해서 마을을 집중 조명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그런 상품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클러스터라든지 스마트 관광단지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서귀포는 그게 해당 사항도 아니고 그렇게 꾸며 있지도 않고 불편하거든요.
예, 예,
앞으로 스마트 관광도시라든지 클러스터 개발 또는 이 오름도 마찬가지고 금오름 같은 경우는 넘쳐나는데 서귀포의 오름들은 이게 포토존도 제대로 관리가 안 되고 그냥 웃자란 소나무들로 막혀서 전망이 안 보이, 한라산도 안 보이고 바다 섬도 안 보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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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관리가 전혀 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예.
거의 방치되다시피 하고 있는 그건 파악이 안 되나요?
아, 그거는 뭐 녹색환경과나 여러 부서에서 뭐 개선 사항을 찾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여행 관광 입장에서만 말씀드리면 그것도 사실 어떤 관광객의 수용입니다. 수용 태세를 어떻게 하느냐인데, 물론 풀백이나 그런 거는 다 하고 있고, 전망대 포토존 같은 경우는 호호가 좀 분명한 겁니다. 저도 오름 뭐 삼백육십 개 중에서 한 백오십 개 정도 가봤는데, 소나무로 가려져 있는 오름은 뭐 말씀하셨다시피 그 경치가 안 좋으니까 별로 안 가긴 하는데, 다른 오름 갔는데 뭐 이렇게 포토존이 있거나 그러면 좀 불편한 데도 있긴 해요. 확 트여져 있고 자연 그대로를 또 보고 싶기도 하고요. 다만 이제 그거는 호우의 문제고, 스마트 관광을 말씀하셨는데 스마트 관광도 요즘 뭐 메타버스다, 뭐 마이데이터다 하면서 여러 가지 새로운 개념들이 도입이 되고 있는데, 가령 뭐 부산시 같은 경우도 메타버스를 활용한 뭐 관광 상품을 개발하는 걸로 지자체 유일하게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런 부분은 이제 검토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앙부처 차원에서는 지금 그런 부분이 약간 어떻게 보면은 사적인 경제 영역에서보다는 좀 걸음마 단계인데 이제 국비 이제 확보를 이제 저희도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도 이제 공모 사업들이 많이 내려올 것 같고요. 저희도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예,
경쟁 도시들에 비해서 너무 열악하거든요.
예,
수도권에서 제주도 안 가거든요. 불편해서 양양으로 가버리고 동해안으로 가면 더 편하고 더 즐길거리 먹거리가 넘쳐나는데 이게 평창 올림픽 이후로 제주가 계속 밀리고 있고 이제는 경쟁이 안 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여수도 제주보다 많은 관광객들을 받아들이고 있는데 이런 대외적으로 많이 그 밀리고 이 열악한 환경에 대해서는 인정하시나요?
우선은 어, 강원도에 계속 밀리다가 올해 처음으로 여행 선호도가 제주도가 일 위를 했고요. 그거는 매 주차별로 하는 컨슈머 인사이트라는 그런 사이트에서 계속 저희도 매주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서울에서 삼십 년 이상을 살다가 제주도 내려왔는데 어떻게 보면 강원도에는 강원도의 매력이 있고 그리고 또 여수는 여수의 매력이 있고요. 서귀포, 제주시, 뭐 제주도는 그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강원도는 어, 동해안이라는 그런 자원이 있고 뭐 카페촌 그리고 서울과의 근접한 거리 그런 부분이 있을 거고요. 여수 같은 경우에는 그 남해안 해상 도립공원, 아니, 국립공원 그런 식으로 해서 다양한 섬문화들이 있습니다. 조그만한 섬문화. 그리고 제가 서귀포에 산 지 한 십일 년 정도 됐는데 서귀포는 보물섬이라고 하잖아요. 아, 종합 선물 세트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여행을 많이 다니고 또 관광 쪽에서만 공무원으로서 한 칠, 팔 년 한 경험으로는 서귀포가 경쟁력에서 절대 밀리지도 않을 뿐더러 선호도가 올해 처음으로 뭐 코로나 아까 <laughs> 말씀하셨듯이 코로나 수혜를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근접성에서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서귀포가 그렇게 밀리자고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실제로 여수 밤거리 노래부터 케이블카도 있고 목포도 강원도 삼척도 케이블카도 있고 이 밤에 서귀포 오면 깜깜해서 놀러 갈 데도 없고 불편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런 거 실제로 경쟁 도시에 밀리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안 하시는 거예요?
아, 그 밀리고 그런 부분은 서로의 강점과 약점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밤거리 어두운 말씀은 저희가 야간 아, 경관 사업을 올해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십이월에 이제 서귀포 시청부터 해가지고 새연교까지, 그러니까 걸매생태공원 그리고 칠십리 시공원을 거치는 새연교까지 밤에도 걸을 수 있도록 관광자원을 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거기가 이제 하영올레 일 코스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십억 정도 투입해가지고 올해 십이월에 이제 준공을 할 예정입니다. 전체 그 야간이라는 게 이게 개념은 되게 좋은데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연차적으로 그렇게 사업을 확보해서 올해 처음으로 그렇게 구간에 조명 시설을 좀 하고, 그리고 요즘에 또 빛공해 개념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은은하게 그렇게 하면서 안전하게끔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귀포시 관광진흥팀장 홍기혁 팀장님 추석 연휴 관련 관광 상황실 운영할 계획이란 설명과 함께 서귀포 현안에 대한 관광 측면에서 좋은 말씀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